테디가 중계할 수 있는 종목 있을까요? 하셨는데 음악 나가는 동안 찬찬히 한번 봤어요. 저도. 스포츠 클라이밍에 2명 출전했는데 제가 스포츠 클라이밍 한 10년 했습니다. 예. 암벽 등반 했거든요. 예. 어느 정도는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그리고 유도 13명 출전했는데 제가 고등학교 때 유도부였어요. 예, 3년 동안. 어느 정도는 할 수 있겠죠. 예. 태권도야 뭐 대한민국 제 나이 또래 남자들 다 했으니까. 예. 배구, 제가 국민학교, 그러니까 지금 초등학교죠. 예. 배구 선수였습니다. 예. 복싱도 제가 한 4년 했어요. 예. 현재 서핑하고 있는데 서핑은 출전한 사람들이 없어서 <laughs> 해서는 안 되고, 이야기하다 보니까 뭐 하나 그렇게 오래 한 게 없네요. 네, 야곰야곰해서, 예, 야곰야곰 할 수 있습니다. 유명한 이야기인데요. 제가 대학 다닐 때 저희 그 전공 과목 교수님이 저한테 해주신 이야기가 있어요. 그대는 대학에 개설되는 모든 종류의 과목을 1교시는 강의할 수 있네. <laughs> 2교시부터는 안 될 것 같네. 라고 하셨던 <laughs> 기억이 납니다. <laughs> 폭탄주죠. 주식 폭망에 폭탄주로 달랬던 세월이 떠오릅니다. 하셨습니다. 주식 폭망해 보셨습니까? 예. 저하고 동병상련이신데요. 네. 웬만해서 이렇게 어려운 한자 안 쓰는데, 예, 폭탄주 나오면서 주식 폭망하셨다니까. <laughs> 자, 한번 이야기 드렸었죠. 저희 선배들 중에 별명이 고등어, 갈치 이런 분들 계셨어요. 주식만 사면 반토막 나서 고등어, 네 토막 나서 갈치 이런 <laughs> 별명 가진 분들 계셨고, 그 탄탄하다는 기업들도 왜 제가 사면 자꾸 주식이 떨어집니까? 예? 아니, 천하에 어떻게 주식이 떨어져요? 내가 샀다고. 예? 여러분 혹시 사회적으로 이렇게 폐해를 끼치는 기업들이 있으면 저한테 좀 제보 부탁드립니다. 제 생각에는 제가 주식을 사면 그 회사 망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되는 사람이 있고 안 되는 사람이 있는 것 같으니까 주식에 너무 욕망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. 웬일로 아들이 7시 알람을 맞춰놓고 일어났습니다. 학원 숙제를 매번 안 해가더니 일어나자마자 영어책을 꺼냅니다. 좋은 징조 맞죠? 그동안 전기세만 내고 다녔거든요. <laughs> 아들아 매일 오늘만 같아라 사랑한다 라고 해주셨습니다. 그렇죠. 아이들 학원 숙제 잘 안 해가죠. 학교 숙제도 잘 안 했던 기억이 나요. 심지어 저는 예전에 반성문 쓸 때도요. 그 요령 펴서 썼어요. 이렇게 반성문 10페이지 써! 이렇게 하면 10페이지 쓰면은 이렇게 선생님이 쭉 보시고서는 맨 앞장에 도장을 탁 찍어주셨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그 당시에 중철이라고 하죠. 이렇게 철사 이렇게 돌려서 끼는 연습장에 있었잖아요. 철사를 돌려서 빼가지고, 예, 뒷장으로 옮깁니다. <laughs> 앞에 썼던 거.
그런 요령은 참 머리 좋게 썼는데. 예. 그래도 뭔가 자발적으로, 예, 공부를 시작했다고 하니까 좋은 징조 분명히 맞는 것 같습니다. 님, 아침부터 기분 좋게 시작을 하고 계시군요. 피자 한 판 보내드릴게요. 이럴 때 좀 아들에게, 예, 뭔가 좀 윤활유를 쳐주셔야 됩니다. 아, 공부 열심히 하니까 피자도 먹는 거야 하면서 <laughs> 피자 한 판 아들과 함께 맛있게 나눠 드시길 바라겠습니다. 2번 억장지성입니다. 우리 엄마도 저 때문에 억장이 무너진대요 <laughs> 하셨습니다. 예전에 그 미국의 스탠딩 코미디 보는데요. 한 코미디언이 나와서 자기는 어릴 때 자기 이름이 지저스인 줄 알았대요. 자기 아버지가 자기만 보면 Oh Jesus, oh Jesus 이러면서 자기 이름이 지저스인 줄 알았다 하는 코미디언의 웃긴 농담을 들었던 적이 있는데, 어릴 때 혹시 본인의 이름은 억장으로 <laughs> 알고 있었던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군요. 아침에 실없는 농담입니다. 출근하려고 주차장에 갔는데 차가 없는 겁니다. 아니 글쎄 아들이 면허증을 따더니 여친에게 차 샀다고 자랑하고 싶어서 저의 차를 가지고 출근을 시켜줬나 봐요. 헐. 테디님 봐줘야 할까요? <laughs> 하셨습니다. <laughs> 글쎄요. 뭐 상황 따라 좀 다르긴 하겠습니다만, 여자친구, 그러니까 아들의 여자친구가 별로 마음에 안 드시면은 혼을 내시면 됩니다. 아, 야, 아무리 부자지간이지만 말이다. 여기는 자본주의 국가고 사유재산제도가 있는 나라야. 이건 내 재산이니까 손대지 마라. 라고 하면 이제 아들은 곧 곤란한 일에 봉착하게 됩니다. 여자친구에게 이제 큰 소리 뻥뻥 쳐놓고요. 이거 아빠가 사준 내 차야. 막 이러고 큰 소리 쳐놓고 아침마다 내가 출근시켜줄게 했는데 차를 더 이상 못 쓰게 되는 순간 여자친구에게 굉장히 실없는 남자가 되면서 네, 스타일 구기게 되죠. 그 다음부터는 이제 파국을 향해 달려갈 수 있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<laughs> 아드님의 여자친구가 마음에 드시면 차를 좀 빌려주셔도 되고요. 아니야, 우리 며느리감으로는 아닌 것 같아 라고 <laughs> 생각이 드시면 매몰차게 차키를 뺏으시면 되겠습니다. 이런 걸 알려드려도 되나 모르겠네요. <laughs> 도대체. 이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또 무더위 속에서도 올림픽에 출전한 우리 선수들 아무쪼록 좋은 성적 거두고 건강하게 돌아오길 바라겠습니다.